춥고 건조한 날씨에 난방으로 실내 습도까지 낮아지는 겨울철. 코막힘이 일상이 된 분들이 많습니다. 오랫동안 약을 먹어도 차도가 없다면 숨은 원인을 찾을 차례입니다.
항상 코가 막히는 원인은 단순한 코감기가 아닌 알러지성 비염이나 비후성 비염, 코뼈가 휘어진 비중격 만곡증과 코 안의 물혹, 그리고 부비동에 고름이 가득 찬 축농증입니다.
이런 코막힘은 감기나 독감을 계기로 발병해서 만성화될 때가 많습니다. 코막힘이 힘든 이유는 원활한 호흡이 어렵다는 이유도 있지만 이 차 질환과 합병증을 부른다는 겁니다. 또 정확한 진단 없이 코막힘만 개선하는 약을 먹으면 오히려 부작용이 뒤따르기도 합니다.
코막힘이 오래돼서 코 안의 분비물이 정체되면 축농증이 발생해서 얼굴 안에 부비동에 고름이 차고 악취가 나는 콧물이 나오며 눈과 치아, 볼 주변이 아프고 두통이 만성적으로 발생합니다.
코막힘 원인은 코 속 구조에서도 흔하게 찾을 수 있습니다. 콧구멍을 나누는 코 안의 벽, 비중격이 휘어있는 문제인데요. 비중격은 누구나 조금씩이라도 휘어있고 그 자체가 문제가 되진 않지만 심한 코막힘을 부른다면 근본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비중격 만곡증은 내시경을 사용해서 점막과 비중격을 분리하고 휘어진 부위를 바로잡아서 외형상의 상처 없이 진행되고, 축농증이나 코안 물혹, 비후성 비염은 내시경과 고주파 등의 기구로 염증을 제거하고 코 속 공기가 지나가는 길을 넓혀주게 됩니다.
코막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가습기. 잘못 사용하면 오히려 호흡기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매일 물을 교체해서 세균 번식을 막고 소독 성분이 없는 정수기 물보다는 수돗물 사용을 권장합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